자, 지금까지 했는 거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자들이 어, 이렇게 주장하는 이게 가장 핵심이 태백분지하고 충청분지가 다르다는 거예요. 충청분지는 어디 속했어요? 경기 육계. 이건 어디서 왔어요? 그러면 중한랜드요. 아, no no no. 요 남중랜드요, 남중랜드. 네. 그리고 이 충청분지에 지금 요거 있는 층이 이 충청분지에 충청분지, 이거는 수안보입니다. 이 두 개를 합쳐갖고 옥천계라 그래요. 옥천누층군이라 그래요. 네. 됐죠? 네. 자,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일단 자, 자, 다시 한번 요약해드릴게요. 이제 오늘 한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언제 충돌했다? 자, 따로 트라이아스기. 예, 트라이아스 충돌했고, 자, 이 트라이아스 충돌했을 때 일어난 사건을 지질학자들은 뭐라 그러느냐 하면, 자, 한반도에 이걸 뭐라 그러냐면, 자, 따로 송림조산운동. 송림변동이라 그래요. 송림조산. 조산이 돼요. 산맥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는 세, 세 가지가 있어요. 송림조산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대보조산이 있습니다. 자, 우리 서울 북한산은 이쪽 전부 다 대보조산입니다. 한반도의 화강암은 요 세 가지 사건에서 다 만들어졌어요. 한반도 산맥이 다 이때 만들어집니다. 예, 대보조산운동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불국사 조산운동이 있어요. 이 바로 불국사 조산운동은 불국사 조산운동. 지질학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 자, 이게 언제 생기는가 다 연도를 다 기억하셔야 돼요. 송림조산운동은 트라이아스기 때, 예. 대보조산운동은 주라기 때, 불국사 조산운동은 백악기 때 일어나요.